안녕하세요, 간니.
안녕하세요. 닌입니다.
여러분, 원래 저희가 월요일에는 영상을 안 올렸잖아요. 근데 그러기엔 좀 아쉬워가지고 저희가 월요일에는 항상 특별한 영상을 올리려고 해요.
월요일 좋아. 월요일은 간니닌니 추억의 영상
저희가 월요일에는 지금까지 간니닌니에서 올렸던 영상들 중에서 가장 인기 있었던 영상, 그리고 저희한테 되게 추억이 되는 영상들을 다시 보여드리려고 해요.
다시 보여드릴 거예요.
많이 기대해주세요.
여러분들도 저희 영상 보시면서 추억에 빠지세요.
여러분, 월요일 항상 활기차게 보내세요.
하트 뿅뿅. 많이 구독해주세요. 좋아요는 필수.
가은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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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간니닌니 다이어리.
다이어리 구독은 필수.
안녕하십니까? 니블 여러분, 간니닌니의 학예회 날이 밝았습니다. 빰빠라밤빠라밤 빰빠람 빠라바라밤. 간니닌니가 이 학예회 날을 얼마나 기다렸는지. 지금 닌니는 새벽잠에 푹 빠져 있고요. 간니는 친구들이랑 이른 아침에 만나 학예회 연습을 한다고 합니다. 오늘 바로 당일날 열리는 학예회 아침 풍경을 밀착 중계할까나요? <laughs> 어제 자기 전에 6시에 꼭 깨워달라고 신신당부했는데 역시나 10분 더 잔 간니. 근데 신기하게도 눈도 제대로 못 뜨면서 핸드폰을 하네요. 이 녀석이. 사실 이날 저도 더 일찍 일어나서 간니 아침밥을 준비를 했어야 했는데 유유, 밥이 한 톨도 없지 않겠습니까? 아침은 간편한 시리얼로. 간니 미안해. 눈도 제대로 못 뜹니다. 그러게 누가 이렇게 일찍 일어나래? 눈을 뜨시오. 몽롱한 상태에서 먹는 시리얼 아무 맛도 안 나겠죠? 그래도 정성이 갸륵하지 않나요? 학예회가 뭐길래? 뭐라고요? 세상 제일 소중한 학예회라고요? 화이팅!
학예회 날 왜 이렇게 일찍 가요?
그냥.
그냥? 아니, 그래도 이렇게 한 2시간 반을 일찍 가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그냥.
지금 밖에 엄청 깜깜하거든?
어떻게 가?
깨어나. 친구들 아무도 안 나와 있으면 어떡해?
안 나와 있을 수가 없어.
그래? 다 약속한 거야?
안 나오면 그냥 먼저 가기로 했어.
연극은 뭐가 주제인데? 어떤 주제인데?
크리스마스, 산타가 없는 이유.
산타가 없는 이유? 산타 있거든?
아빠가 웃겨 그랬어. 내가 아빠한테 엄마랑 아빠가 선물 놔두는 거 봤다 그랬더니 아빠가 조용히 하라고 했어.
오늘 학예회 때 연극과 점핑 트위스트를 한다고 하는데요. 자, 시리얼 다 먹고 치카치카 하러 go go go! 아직 닌니가 자고 있어서 방에 불을 켤 수가 없습니다. 욕실 불만 살짝 켜고 조용조용하게 씻는 간니. 요즘 부쩍 키가 더 컸어요. 중학생 같은 느낌적인 느낌. 그렇죠. 간니 피부는 소중하니까요. 어둠 속에서도 이렇게 크림 발라주는 센스. 세심한 손길. 그리고 핸드크림은 필수. 슥슥.
이게 오늘 학예회 때 선물이에요?
네.
그 내용이 뭔데?
그 산타를 납치해가지고 산타 선물을 뺏는 건데 선물을 막 이렇게 뺏으면서 막 던질 건데 그때 그냥 애들 가지라고 줄 거야.
오, 이거 엄마가 갖고 싶네.
코에 난 뾰루지도 슥 감춰야죠. 밴드도 붙여주고. 오늘의 연극 의상 상어 잠옷을 입고 있습니다. 간니 배우님 조심조심 옷 찢어질라. 다리도 어찌나 긴지 부럽수. 그런데 날이 추운데 패딩을 안 입고 가겠다고 하네요. 분명 추울 텐데 어이구, 내복도 안 입고. 단추를 끝까지 채우고요. 에휴, 근데 걱정됩니다. 걱정돼. 새벽 공기가 더 추운 법이거든요. 원래 6시 30분에 친구들과 만나기로 했는데 지금 한 1, 2분 정도밖에 안 남았습니다. 친구들과 문자로 시간을 연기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간니뿐만이 아니라 친구들도 이른 시간이라 살짝씩 늦게 준비하는 것 같습니다. 다행이에요. 가방을 분주히 챙기는 간니.
책가방을 이제서야 챙기네요. 이런 이런, 어제는 뭐 했어? 여러분은 책가방 꼭 전날 챙기세요. 상어 간니가 아주 분주합니다. 분주해. 뭐니 뭐니 아직도 정리하고 있어. Hurry up, hurry up. 이거 이거 왔다리 갔다리. 아이고 정신없다 정신없어. 여전히 가방 챙기는 간니 얼른 가자요. 그렇죠. 머리도 빗어줘야죠. 오늘 이 학예회를 위한 염색과 중단발이었구만. 아름다운 머리, 간니머리. <laughs> 이뻐 이뻐. 저 칠흑 같은 어둠을 뚫고 간니가 학예회 연습을 위해 친구들과 만나러 가고 있는데, 물론 아파트 단지 내에 있는 센터인데 그래도 어둡기도 하고 추운데 걱정입니다. 머리를 또 놓고 왔다네요. 아이고야. 간니 빨리 나와요. 약속 시간 늦어. 자, 드디어 출발. 두둥. 간니 오늘 잘하고 와요. 상어 모자 잘 쓰고, 응? 보기만 해도 엄청 추워 보입니다. 왜 옷을 안 입고 가는지. 그런데 귀엽긴 합니다. 그쵸? 간니 잘하고 와. 안녕, 바이바이가 끝이 아니었다는 잔소리 잔소리 잔소리. 이게 끝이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laughs> 얼공을 했는데 지금 노 메이크업 상태라 얼굴을 차마 찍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지금요 우리 간니 아까 금방 잠옷 입고 나갔거든요. 그 상어 잠옷. 아이고, 지금 밖이 이래요, 이래. 엄청 깜깜합니다. 엄청 깜깜해. 지금 그 잠옷만 입고 나가가지고요 패딩을 좀 갖다 달라고 하네요. 이 녀석이 그냥 어이구. 아휴. 자, 가자, 가자. 오, 지금 깜깜해요, 깜깜해. 세상에. 오, 추워! 오, 추워. 어디 있는 거야? 여러분, 여기 보세요. 이게 깜깜하죠, 깜깜해요. 간니가 패딩 안 입고 갈 때 알아봤어. 이렇게 추운데 왜 패딩을 안 입고? 어찌어찌 잠옷만 입고 말이지, 이 녀석이.
바로 전화가 왔지 않겠어요? 춥다고. 내 이럴 줄 알았다규. 그러게 엄마 말 좀 듣지.
센터 안에 친구들과 같이 모여있다고 합니다. 발견! 저기 있네요, 동물 친구들! 친구들, 안녕! 상어떼가 나왔다. 상어떼! 아휴, 이른 아침 공기가 신선하긴 한데 좀 추워요. 엉엉. 오늘 이 잠옷 입은 친구들과 함께 연극을 한다고 하네요. 그런데 말이죠. 분명 학예회 연습을 한다고 했는데 다 모여서 핸드폰 하고 있는데요. 얼씨구나. 아이고, 좋을 때다 좋을 때야. 그런데 도대체 뭐 하는 거야? 이 녀석들이 좀비고를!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계속 저보고 가라고 가라고 하네요. 흥치뿡! 오늘 학예회 잘하고 즐거운 시간 보내요. 하트 뿅 뿅. 학예회 구경 가고 싶다. 엉엉.
우리 내일은 뭐하고 놀까? 간니닌니 많이 구독해주세요. 꼭이요.